오늘은 마가복음 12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불안의 대물림이라는 설교를 나눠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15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시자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 거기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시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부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무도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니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내 성전은 모든 민족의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성경에 쓰여 있는데 너희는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고 말씀하셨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의논하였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람으로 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다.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가셔서 이제 화를 내시며 장사꾼들의 상을 엎으십니다. 상을 엎고 소리를 지르는 모습은 예수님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사소한 짜증이나 훈계 같은 것이 아닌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는 조금 더 이 상황을 넓은 시야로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예수님의 행동이 못마땅하여 반응을 보인 두 그룹이 나타나는데 그들이 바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그 불같은 화는 성전 앞에서 환전상을 하거나 장사를 하는 일반인들, 서민들이 아니라 권위자들에게 일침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의 일련의 사건을 보시면 그들과 함께 걷고 말씀을 가르치고 먹고 마시며 죽음에 같이 슬퍼하고 민중을 치료하는 등 서민들을 엄하게 다스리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품고 함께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미리 예비한 세례요한 역시 서민들과 민생들을 집중적으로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그들을 지지하고 타이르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하지만 반대로 권위자들에게는 큰 소리로 야단치고 심지어 욕설까지 내뱉으시며 권위자들을 꾸중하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에 조금 더 집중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복음성을 통하여 예수님의 행동들을 읽게 되면 예수님께서 매우 차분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말들과 간결함과 어떤 경우에는 엉뚱함마저 뒤섞은 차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많은 군중과 제자들의 만남 속에서 예수님 쉽게 동요하거나 어떤 사건의 마음을 다 뺏기는 모습을 찾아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이상할 정도의 차분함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어린 예수를 잃어버렸지만 오히려 어린 예수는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인 부모들을 차분함으로 다스려 버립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모두 고백하는 기독교이지만 성경에 기술되어 있는 것으로 예수님의 인성만을 유추해 본다면 예수님은 상당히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며 동시에 타인을 동정하는 마음도 반대로 나쁜 일에 분노함도 알고 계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객관적이며 이성적이며 동시에 타인을 동정하는 감성적인 부분과 극대노하는 성격은 사실 객관적으로 조금 <laughs> 조화되기 어려운 것인데 어쨌든 성경은 예수님을 그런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항상 분쟁과 논쟁과 흥분됨이 가득한 곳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분쟁과 흥분됨을 되려 가라앉히시는 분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 분이 오늘 읽은 본문 속에서 극대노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행위에는 어떠한 메시지가 분명하게 있었고 그 메시지 때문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죽이려고 생각했겠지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신 일이 그때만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이 12살에 유월절을 지키려 예루살렘에 입성하였습니다. 제사에 바칠 동물들을 돈으로 거래하는 모습을 보았을 것이며 제사에 맞는 돈으로 바꾸는 환전상의 모습들도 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총명함과 12살이라는 그렇게 적지 않은 나이를 예상해 본다면 예수님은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한 커가면서 점점 더 많은 정보들과 이야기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서를 바탕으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신 일이 세 번이었을 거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성전의 본질을 잃어버리신 모습을 보시고 갑자기 욱 하셔서 상을 업고 고래고래 소리 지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자신이 하는 일을 이성적인 사고 후에 분노라는 과격한 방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제사를 위해 규칙을 따라야 하는 일반인들에게 감정적으로 화를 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본질을 바꾸어 버린 권위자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이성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한 분노라는 것입니다.
지금 특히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생활의 극심한 불편함 때문에 우리의 삶은 불안과 흥분과 논쟁이 쉽게 일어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한 생활의 축소로 인해 가정에서의 폭력, 아동 학대 같은 문제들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도 많은 사업들의 축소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엄청날 것입니다. 지금 말한 이런 부분들이 너무 쉽게 내뱉어진 말인 것 같아 죄송스러울 만큼 그 사태는 심각합니다. 또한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자체의 시간이 그렇게 녹록한 시간이 아닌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처럼 불안과 논쟁과 흥분이 쉽게 일어나는 곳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높은 자기 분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기 분화라는 것은 머레이 보웬이라는 심리학자가 가족치료의 연구로 인해 탄생된 개념입니다. 즉, 자기 분화라는 것은 감정과 사고의 분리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면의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그 감정에 그렇지만 휩싸이지 않고 이성적인 사고를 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인간관계, 가족, 직장, 친구들 사이에서도 감정적 교류를 통해 연결되어 그들의 분위기와 감정을 파악하고 그들의 감정과 동화되지만 동시에 내가 나로서 이성적인 사고를 버리지 않는 것, 어떠한 가혹한 조건, 즉 가정 싸움이라든지 가정폭력과 같은 가정 불화와 같은 가정의 부부간의 말다툼과 같은 그 가혹한 조건 속에서라도 그 상황에 몰입되어 감정을 분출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타인의 인정을 바라거나 타인의 무시를, 타인의 거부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상대방에게 너무 맞춰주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자신이 됨을 잃어버리지 않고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이성적인 사고로 정확하게 아는 능력, 우리는 그것을 자기 분화라고 합니다. 자기 분화가 낮은 상태의 사람들은 쉽게 자기 환경의 분위기와 감정에 동화되어 버리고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보엔이라는 학자에 따르면 불안이라는 것은 가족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쉽게 전파된다고 합니다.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처럼요. 자기 분화가 낮은 사람일수록 우리 삶 동안 생긴 어떤 불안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기 쉽습니다.
자기 분화의 수준이 낮은 사람이 직장에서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가지고 가정에 들어오고 가족 구성원 또한 자기 분화가 낮은 사람이라면 그 불안과 우울감에 쉽게 압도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집안에 우울감이 감돌든 싸움이 발생하든 좋지 못한 상황이 발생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계속 반복되겠죠. 그리고 그 결과 내적인 단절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언급한 예수님의 일화를 바탕으로 볼 때 심리학계에서는 예수님을 자기 분화의 상태가 매우 높은 사람이라 판단합니다. 자기 분화를 0에서 100점으로 채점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머무는 점수대가 30에서 50점 정도이고 예수님과 같은 성인들을 한 100점 정도로 채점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의 자기 분화 상태가 50점이 넘으면 정말 훌륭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성숙한 모습, 즉 자기 분화에 특화된 모습은 십자가에 매달리시기 전 기도 모습에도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시는 그 과정들이 얼마나 괴로운 일이겠습니까? 수능 시험 정도에도 밤잠을 설치는 정도인데 십자가 사역을 앞둔 전날 밤은 오죽하겠습니까? 피눈물이 흐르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십자가를 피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그 유혹 또한 얼마나 컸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피할 수 있었지만 무릎을 꿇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자기 분화의 높음을 보여주는 첫 번째 대목이고요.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울부짖음에도 마지막엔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고백은 아버지의 결정, 하나님의 결정이 맞고 그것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그 상태는 불안과 사고를 분리시킨 두 번째 대목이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기 성찰, 성숙함을 위한 기독교의 좋은 방법은 성경 묵상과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처럼 말씀을 묵상할 때, 기도를 할 때 자기 기도와 말씀 묵상의 그 하기 싫음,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바람을 너무 기도할 때 주입하기보다는 그 말씀과 깊은 자기 내면의 기도를 통해 자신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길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나는 어떤 감정 때문에 오늘 힘들어 했는지, 그리고 그 상황에 그 감정이 왜 생겼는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반응해야 더욱 성숙한 모습이 될지 되새기며 곱씹어보는 시간이 되길 말씀드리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직장에서 가져온 불안, 내 미래 때문에 생기는 불안, 내 일이 잘 되지 않음으로 생기는 짜증은 내 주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전파되고 그들의 삶과 나의 삶을 적잖게 좀먹어버립니다.
그러면 이것이 사회와 국가적인 차원으로 볼 땐 결코 작은 일이 아니죠. 그러면은 이 불안의 대물림을 언제 끊어야겠습니까? 끊어야 한다면 누가 끊어야겠습니까? 바로 성숙한 기독교인이 끊어야겠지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우리 성숙한 기독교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